네, 서영교 의원님.
대한민국의 검사가 정의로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혀 정의롭지가 못해요. 대표적인 검사 윤석열 검사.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우리 부인은 주가 조작하지 않고 손해만 봤다? 아주 대표적인 거짓말이에요. 이거 우리가 법적 조치했는데 검사들이 무혐의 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윤석열 검사 후보 시절에 우리 장모는 남에게 10원 한 푼 손해를 끼친 적이 없다. 이게 거짓말이 아닙니까? 근데 이런 걸 무혐의 냅니다. 아니, 그래서 감옥 갑니까? 손해를 끼친 적이 없는 장모가? 검사들이 이렇게 하면 법무부가 검찰청에서 안에서 감찰하고 이렇게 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엄희준 검사 언제까지 울고 먹느냐고요? 한번 검사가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고 모해 위증을 시키고 위증을 교사하면 끝까지 그거 책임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검사가 제대로 된 증거로 수사하고 범인을 처벌하고 그리고 범인이 아닌 사람은 처벌하지 않게 해야죠. 그런데 그것을 조작하고 위증을 교사합니까? 위증을 교사하는 검사가 검사 맞습니까? 그러면 이거 지금이라도 탄핵 사유 아닙니까? 그래서 탄핵 조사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것을 엄호하고 나서는 겁니까? 강백신 검사, 여러분, 검사가 대통령 관련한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명예를 훼손했다고 해서 검사가 수사할 내용 맞습니까? 검사가 명예훼손 수사하는 범위가 맞습니까? 이게 검사는 그것을 수사하지 못하게 법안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걸 수사하고, 저도 통신 사실 조회에 제 걸 조회해 갔더라고요. 내 걸 왜 조회해 갑니까? 검사가. 이러면서 명예훼손이 자기 범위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명예훼손 관련해서 언론사 이런 사람들을 위법적인 압수수색을 해내고 그리고 수시로 피의 사실을 공표하고, 이거 검사가 하는 일 맞습니까? 이거 아니라고 하는 걸 국민에게 단단히 알리고, 현장에서 너무 열심히 하는 검사들, 밤을 새워하는 검사들, 국민을 보이스피싱으로부터 스미싱으로부터 그리고 폭력 살인으로부터 지키려고 하는 많은 검사들을 이렇게 출세 팍팍 해가면서 야당 대표 목숨을 어떻게든 쥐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해서 되는 일입니까? 이런 검사 안 되기 때문에 가는 과정에 불법이 너무 많잖아요. 왜 내 통신 사실은 조회를 하는 겁니까? 3,000명 왜 조회하는 겁니까? 이러고도 검사가 제대로 가는 겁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 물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열린 거니까 동의하고 빨리 조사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토론을 좀 종결하면서 <clears throat> 위원장도 한마디 의견을 좀 피력하겠습니다. 아니, 그만해도 다 나올 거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잠깐만요. 저도 좀 의견을 좀 얘기하고요. 의원님들이 이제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국민의힘 입장에서 또 민주당 의원님들은 민주당 의원님들의 입장에서 이렇게 역지사지 해보면 아, 저런 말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은 위원장으로서 이해가 좀 됩니다만, 그러나 사실관계와 좀 다르게 국민들이 잘못 인식할 수 있는 부분은 위원장으로서 지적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 중에서 언론 보도 자료 외에는 나온 게 없다. 김영철, 박상용 청문회에서 그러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고요. 입증된 것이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었겠습니까? 주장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러하지 않다라는 위원장 의견을 얘기하고요. 피의사실 공표가 없었다. 피의사실 공표가 많았죠. 언론이 그러면 허구를 썼다는 겁니까? 소설을 썼다는 겁니까? 그러면 검찰에서 정정보도 신청을 했어야 됩니다. 우리 검찰에서는 이런 내용을 흘리지 않았는데 왜 이런 기사가 나왔느냐? 전혀 사실에 부합하지 않다. 보도한 언론에 대해서 정정보도 신청하거나 아니면 형사입건하거나 검찰에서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지 않습니까? 암묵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표적인 사례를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국정감사 때도 이창수 중앙지검장을 대상으로 제가 질의한 내용 중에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성남지청장 일대 이재명 대표가 처음으로 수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수사를 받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7시 30분경에 조선일보에서 조사받는 내용이 그대로 언론에 보도가 됩니다. 수사하는 검사가 언론에 흘리지 않고 조선일보는 신같은 예지력과 통찰력으로 조사 내용을 언론에 보도합니까? 명백하게 검사가 흘린 거죠. 검사가 흘리든 검사 밑에 있는 수사관이 흘리든. 자, 그래서 그런 비상식적인 주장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러한 혐의와 의혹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사해보자라는 거예요. 청문회를 통해서. 그래서 이번 청문회는 앞서 박상용, 김영철 검사 탄핵 조사 청문회를 했듯이 국회법 130조, 국회법 131조에 의해서 이거는 해야 되는 겁니다. 다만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하는 것은 제가 이해를 한다니까요. 그러나 이거를 하지 말자고 하는 것은 국회법을 준수하지 말자는 주장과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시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박균택 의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해당 동의에 찬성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이성윤 위원님 등의 찬성이 있으므로 국회법 제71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고, 이에 대하여 국회법 제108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저 국민의힘 의원님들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유상봉 간사님의 말을 이어받아서 민주당 의원님들도 조용히 해주세요. 됐죠? 네. 국민의힘이 먼저 떠들었기 때문에 국민의힘을 먼저 얘기하는 겁니다. 표결에 앞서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방법은 국회법 제112조 및 제71조 단서에 따라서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16인 중 찬성 11인, 반대 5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